아, 꿀을 채밀할 때는요, 좋은 꿀을 뜨기 위해서는 이 벌들이 일 나가기 전에 꿀을 떠야 되기 때문에 좀 햇빛 나기 전에 꿀 뜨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보통 몇 시에 하시나요, 작업을?
보통 작업이 요새 같은 경우는 다섯 시 정도. 저분들과 같이 작업할 분들.
선생님도 벌 많이 쏘이시죠?
아, 그러면 우리는 벌에,
네. 단련이 되신 거 아니에요?
아, 벌을 엄청 쏘이는데, 그래, 벌 무섭지 않으니까.
음,
벌 쏘여도 그냥 쏘는 거보다 하죠, 뭐, 그냥.
아프지 않아요?
아, 저, 이제 벌들이 있잖아요.
네.
쏘는데 아주 깊게 쏘면 아파요.
음,
벌들이 이렇게, 이렇게 사람이 우리가 화가 잔뜩 난 상태에서 상대방을 타격을 하면 심하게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건드는 식으로 하면 안 아프고, 벌들한테도 그것이 있더라고.
음, 음,
아주 사나울 때, 벌들이 사나울 때 쏠 때는 침이 깊게 들어가거든요. 그때는 알인데 보통은 그냥 뭐 그냥 뭐 하늘에서 침 놓는 식으로,
음, 음, 살짝 따끔한 정도.
예, 따끔하고 그냥
뭐 화를 안 나게끔 살살 다뤄야겠네요.
아, 살살 달아야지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뭐 벌들이 쏜다고 말이야.
음.
뭐 설치거나 이러면 더하죠.
<laughs>
그렇죠. 이거 아, 저는 이름은 박희당이고요. 그리고 나이는 육십삼 세고 충북 옥천군 청산면 지전리에서 이렇게 가게를 하면서 희당꿀이라는 상을 가지고 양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이따 다음부터 하려고.
저거 니 아까를 비워야 되는데.
아, 잠깐 안 타고. 고등학교는 대전에서 다녔어요. 그리고 이제 들어오고 와서 쭉 여기서 생활을 했죠. 옛날 문방구점을 했어요. 문방구점을 하다가 지업사를 하다가 이제 지업사가 영업이 잘 될 때는 그때는 입식부엌 할 때가 있었어요. 입식부엌. 그때 이제 구십 년대지. 그거 끝나고 나니까 이제 일거리가 많이 떨어지고 결혼하고 나서 이제 이것만 해서 안 되겠다 해갖고 양봉에 관심이 많아갖고 양봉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주 어릴 때지. 우리 옆집으로 누가 벌을 가져왔는데 해넘어갈 물어보니까 번쩍번쩍 하는 게 막 하늘을 쳐다보니까 총알 쏘는 것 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야, 저 벌이 뭐하고 그러나 그랬더니 꿀을 물어오는 거예요. 그것이 엄청 신기했거든요. 그분들이 꿀을 뜨고 나서 그 유리 술병 같은 데다가 꿀을 조금씩 주고 갔어요. 저희 집에 와갖고 물 같은 것도 떠먹고 이랬기 때문에 꿀을 조금 주고 가더라고. 지업사 하면서 또 양봉을 기회가 있어서 접하게 됐지. 그때부터 이제 꾸준히 한 거죠. 양봉도 잘만 하면 괜찮겠더라고요. 벌써 양봉 시작한 지 거의 삼십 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벌이 이 세상에서 없다. 벌이 이 세상에 일 년간만 벌이 없다 생각하면 아마 그거 상상도 못할 거예요. 벌이 우리한테 주는 것은 엄청 많거든요. 이제 저는 꿀은 지금 우리 단면적으로 보면 꿀을 우리한테 주지만 꿀을 주는 것은 극히 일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뭐 아마 십분의 일도 안 될 거요. 벌이 이 세상에서 그 수정시켜 주는 거, 벌이 하는 일을, 벌이 하는 일을 갖다 사람이 한다고 그러면 도저히 못 할 거예요. 오늘 뜬 게 몇 프로 나오는가 측정하는 거거든요.
음,
약 십구 점 칠 퍼센트, 십구 점 오. 보통 우리가 이 소매하는 사람이 먹기에 최고 좋은 프로가 십팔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차이거든요. 약 일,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넘네요. 한번 농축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좋은 꿀을 먹기 위해서는.
음. 그러니까 물이 조금 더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빼야 되는 거지. 음. 이제 <clears throat> 안 해도 되는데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좀 묽게 보이는 거지 뭐. 그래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맛이 어떤가요?
밤꿀인가? 밤꿀이네, 밤꿀.
음.
꿀이 질이 좋네요. 밤꿀 냄새가 많이 나고.
음.
네. 기후가 좋아, 날씨가 좋아야 돼. 그래야 꿀을 많이 떠. 아무리 우리가 벌을 잘 키워놨어도 아카시아 꿀 제철에는 꽃이 폈을 때는 날씨가 따라주지 않으면 벌을 키우지, 저 꿀을 뜨지 못해요. 작년하고 재작년에 평소에 삼십 퍼센트밖에 꿀을 뜨지 못했어요. 기후가 나빠갖고 비가 자주 와갖고 이상기온으로. 우리는 꽃을 보고 저 아랫지방에 먼저 꽃이 피니까 저 아랫지방에서 아카시아 꿀을 뜨, 뜨기 위해서 이동을 하거든요. 그거 지면은 이쪽으로 올라오고 이쪽에서 꿀 뜨면은 철원지방으로 올라오고 이렇게 꿀을 뜨는데 아카시아 피는 시기가 거의 같아지니까 이동을 하기가 좀 힘들겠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기후변화 같은 것 때문에 벌통이 자꾸 없, 없어진다 하잖아요. 아, 벌이 없어진다 하잖아. 그리고 벌 키우기가 힘든 것은 지금 보면은 요새는 이 곡식에 농약을 많이 치잖아요. 그죠? 거기에 대한 영향도 많거든. 근데 요새는 날씨가 뜨겁고 농약 피해, 뭐 피해 그러니까 벌이 늘질 않아. 잘 늘질 않아. 그 팍팍 늘질 않고 그 월동 자객금 만들기가 엄청 힘들어. 그리고 그전에는 꽃가루 화분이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들이 벌들이 화분이 엄청 필요한 시기거든. 그래서 대용 화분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대용 화분. 그러니까 양봉에 대해서는 투자, 투자는 엄청 많이 하는데 투자에 비해서 꿀의 생산량이 적으니까 이 사람들이 살, 살기가 생활하기가 엄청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어, 여보요.
아, 예.
내 전화번호 당신이 뭐라고 저장되어 있는가 궁금하지?
어?
여기 당신은, 당신은 여기 내 핸드폰에 <laughs> 중전마마라고 저, 저, 저장되어 있잖아. 나는 뭐라고 정, 저장되어 있는가 궁금하지? <laughs> 어?
<laughs> 아유, 빵 터졌네. 아, 그냥 신랑이라고 그래요, 신랑. <laughs> 다행이지, 왼수라고 안 해갖고. <laughs>
그런 거나 요새 컨디션은 좀 괜, 요새 컨디션은 좀 괜찮나?
아, 네. 아, 나 저기, 요즘 컨디션 많이 좋아졌고,
어,
그래도 지금 이제 운동하러 가는 거요.
어, 어디 산에 가는 거요?
예, 뭐지, 산, 예, 그리고, 어, 여 금성산.
사, 산에? 어, 너무 무리하지 마.
예.
어, 지금 거기서 부에서 수술하고 요양, 요양하면서 애들 영어 과외, 과외하고 이제 뭐 초등학교 방과 후 수업 나간다고 그러네, 그죠? 뭐 자기 밥벌이는 하겠죠. <laughs>
네, 아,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다리가 좀 더 만들어야 되겠다.
어,
조합원 활동가 양성 교육을 하자고 그래서 실제 이월 달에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원이 많아졌죠. 지금은 에, 조합원이 에, 총회 자료에 보면 준조합원까지 해서 사백 명이 넘어가고.
기후변화가 심하니까 올해도 이렇게 벌이 뭐 실종됐다는 뉴스를 많이 접하잖아요, 그죠? 내 알기로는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벌이 실종돼 갖고 벌 다시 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그래서 가면 갈수록 온난화가 되고 따뜻해지잖아요, 그죠? 겨울이 추울 때는 대부분 월동이 잘 나요. 근데 겨울에 따뜻할 때는 월동이 잘 안 나요. 그 벌들은 겨울에도 활동을 하거든요. 반수면 상태에서. 그러니까 겨울에도 자기들이 봉군이 져 있는 거예요. 뭉쳐 있는 거예요. 뭉쳐 있어갖고 안에 것이 온도를 유지해 주는 거야. 안에 것이 먹이를 먹고 밖, 안에 것이 밖으로 나오고 밖에 것이 안으로 들어가고, 그렇게 반수면 상태에서 활동을 하는데 날씨가 따뜻하면은 그 벌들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나와서 활동하다 보면은 갑자기 추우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씨가 따뜻하면 먹이가 더, 더 먹게 되고 활동량이 많아지니까 벌들 수명이 짧아지고, 그래서 월동이 잘못 나는 것 같아요.
벌이 세력이 강하면은 자꾸 이런 집을 지어요. 헛집, 볏집 이런 걸 모아갖고 물 넣고 끓이는 거예요. 끓이면은 이런 밀랍이 나와요. 이것은 지금 이거보다 더 탁한 게 나오는데 이거 두 번 끓인 거거든요. 두 번 끓인 거 갖다가 이게 중탕을 해놓은 거죠. 중탕. 물 속에다가 다시 한번 중탕을 시켜갖고 붓는 게 이거 틀에다 집어넣으면 밀랍이 나오는 거예요. 밀랍 초가 되는 거죠.
인간은 벌에게 받는 게 많은데
예. 이제 우리는 벌한테
우리는 인간, <laughs> 벌한테 뭘 해주나요?
꿀을 뺏어 먹고 너희들은 설탕을 먹고 살아라.
네.
<laughs> 양심이 양심도 없는 놈들이라 가지. 내 친구들은 저 자식이 벌 똥꼬지 갖다 파는 놈들이라 가지.
단골이잖아.
엄마 단골이라 가지만 그래 잘하는 사람 놔두고. 늘 필요가 없어요. 잘 먹는 거예요.
완전 시작할 것 같아.
해줄 쳐고 딱지 주세요 그러봐.
딱지 줘. 딱지.
여기 여기 보자.
예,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거 저거 아 저거.
그렇잖아요. 양봉도 혼자 하고 지역사 일도 혼자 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좀 즐겁죠, 뭐 일하는 게. 저희 아버지가 엄청 건강했어요. 저 성실했어요, 제가. 저도 저희 아버지 닮았는가 봐요. 몰라, 이제 다 끝났어.
알았어.
응. 지금 뭐 코로나 상황으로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죠? 이제 이 코로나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이 지역에도 정말 상업이 활성화돼 갖고 모든 국민들이 근심 걱정 없게 편안한 삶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 가정에 정말 행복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명함 좀 하나 주고 하세요.
아, 네네.
예, 예.
혹시 청산에 오시면은 들어가서 차 한잔하고 가시면 돼요. 뭐 이거, 이것도 인연인데.
네. 네, 알겠습니다.